늙어 보이는 피부가 건강하지 않습니까? 말하기는 어렵지만 시술별로 이제 생길 수 있는 부작용들이 많은데, 문신을 제거할 때 제거하고 나면 일정 부분 흉터로 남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삼성서울병원 피부과 이종희입니다. 오늘은 피부 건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부의 가장 중요한 기능은 방어막을 만드는 기능이거든요. 그러니까 외부의 유해한 환경으로부터 우리 몸에 있는 살아있는 굉장히 중요한 세포들을 보호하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그게 가장 중요한 기능인데, 그 기능을 잘 유지하고 잘 활동을 하고 있는 거가 사실 건강한 피부가 되겠죠. 그럼 그 얘기는 건강한 피부가 보기에도 좋은 피부가 되는 거기 때문에 피부 건강이 피부 미용이나 노화 이런 거보다 더 중요한 문제라고 할 수가 있고요. 사람들이 살고 있는 지구상에 도달하는 가장 유해 물질의 하나가 사실 햇빛이에요. 우리 인체에 볼 때에는 강한 에너지원을 계속해서 노출이 되기 때문에 특히 건강은 물론 노화 이런 것까지 해서 햇빛이 가장 유해한 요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술 마시면 얼굴 빨개지잖아요. 그러면 그 빨개진다는 혈관이 늘어난다는 거고, 혈관이 늘어난다는 것 자체가 계속 반복이 된다라고 하면 정상적인 혈관이 수축했다 늘어났다 이걸 반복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잘 되지 않기 때문에 또 다른 문제를 만들 수가 있고, 담배 같은 경우는 결국은 이제 호흡기도 물론이지만 피부에도 유해한 물질이라고 할 수 있죠. 그 외 요새 이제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미세먼지. 그러니까 사실은 이런 공기에 대한 유해 물질도 우리 몸에 다 피부에 영향을 미치는 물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건강한 음식이라고 하는 것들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에너지원을 만들고 세포가 기능을 하게 만들어준 작용들을 하는데, 그런 부분에 영향을 잘 미치지 못하는 그런 물질들을 우리가 일반적으로 몸에 안 좋은 음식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것들도 다 안 좋은 부분이라고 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아토피. 그럼 어릴 때 있다가 나이가 들면 조금 없어지고 그래도 아주 심한 사람만 남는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요새는 사실 그런 구분이 없어질 정도로 성인 아토피도 많고, 이제 나이에 따라서 어떤 나이대가 이 질환이 많이 발생하고 이런 차이는 있지만 사실 질환별로 크게 차이가 없는 경우들도 많습니다. 사춘기 여드름 정상이라고 생각하는데, 이제 사춘기 여드름이 나이가 들면 성인 여드름도 되고, 또 성인 여드름이 잘 제거가 되지 않고 하면 나이 들어서 약간 모낭염이나 주사나 다른 질환으로 연결될 수 있고요.
최근에는 알레르기 질환도 나이 드신 분들한테 꽤 많이 발생을 합니다. 즉 연령별 좀 특징적인 게 질환이 있기는 하지만 대부분의 질환들이 다 연결되어 있는 경우가 많고 또 연령대별의 기능에 따라서 피부 관리를 하는 것이고 거기에 따른 질환에 대한 또 치료를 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30, 40대의 경우에는 대부분 여자, 최근에 남자들도 많은데 여자들이 이제 호르몬, 에스트로겐이 활성화가 되어 있는 시기이기도 하고 또 유전적으로 기미 유전자를 갖고 있는 사람에서 또 햇빛에 대해서 노출이 많은 사람들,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이제 기미가 발생하기 쉽기 때문에 대개 30, 40대에 이제 기미나 색소침착 이런 이제 얼굴의 노화 이런 데 관심이 많이 쏠리게 되고요. 미용적인 문제가 크다고 한다면 이제 자외선 차단이나 이런 것들이 조금 더 필요하겠죠. 습진이나 피부염은 사실 전 연령대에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거기에 국한되진 않습니다. 근데 대표적으로 50, 60대 이상인 경우에는 피부 건조증이 점점점 심해지거든요. 기능 자체가 조금씩 떨어지기 때문에 건조증에 대한 연관된 건조 습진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을 수 있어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피부 방어막, 보습이나 기능을 회복하는 데 굉장히 중요하게 초점을 맞춰서 관리가 필요하고요. 검버섯 종류는 암 같은 종류는 아닌데 양성혹이에요. 피부의 각질 형성 세포라고 하는 표피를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세포에 증식이 되어 있는 부분들인데 결국은 외부 환경에 노출이 되는 여러 요인 때문에 그 부분이 일시적으로 두꺼워져 있는 그 혹 같은 것들이거든요. 얼굴이나 목이나 햇빛 노출부에 생기는 것들은 햇빛에 대한 반응들이 더 클 거고, 몸속에 생기는 사람들도 있어요. 이렇게 갈색 반점이라 해서 오는 사람들, 그것도 검버섯들이 많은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일반적인 노화 현상이나 세포가 이제 좀 만들어서 정상적으로 잘 만들고 각질이 더 떨어져 나가고 이 과정들을 반복해야 되는데 그게 제대로 되지가 않아서 그냥 혹으로 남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호르몬 영향이나 세포 기능의 저하나 이런 것들이랑 영향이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또 우리가 주름이 생겨요. 주름을 질환이라고 하진 않아요. 저희가 피부 건강 관점에 초점을 맞춘다고 하면 노화라고 하는 게 기능이 떨어지는 거죠. 피부 표면에 예를 들어서 건조증, 보습력, 방어막 기능 이런 것들은 사실은 기능을 유지를 해야 되는데 안 되기 때문에 질환과 연관성이 굉장히 높은 거고요. 젊은 사람들이 이제 여드름, 피지 이런 거 신경을 많이 쓰는데 나이가 든 사람들도 피지량이 일반적으로 많아져요. 다른 기능들은 다 떨어지는데 걔들은 제대로 만들고 있으니까 얼굴에 피지혹들을 만든단 말이에요. 엄밀히 말하면 피지혹이니까 질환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 그게 있다고 해서 우리가 삶의 지장을 일으키거나 하지는 않기 때문에 그냥 미용적인 문제죠. 그러니까 시술이라고 하면 뭔가를 해주는 거예요. 우리의 열 에너지를 주던 뭘 주든 뭔가 넣든 빼든 어쨌든 뭔가를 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하나도 없습니다 라고 하는 시술은 없습니다. 동양인들이 가장 걱정하는 건 색소침착. 에너지를 주고 나서 피부가 다시 재생이 될 때 제대로 잘 재생이 되지 않고 또 색소를 만든 세포를 좀 자극했을 때 생기는 색소침착, 좀 색이 아예 빠져버려서 희끗희끗해지거나 그게 제일 시술에 연관된 부작용이 많고요. 여드름 흉터나 주름이나 이런 좀 에너지를 과하게 밑으로 넣어야 되는 것들의 경우에는 붉어지는, 얼굴이 붉어지거나 하는 것들에 관련된 부작용들이 조금 많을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각각의 시술의 타겟이 어디냐에 따라서 부작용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피부과 전문의에 의해서 시술에 대해 적절히 설명을 듣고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그걸 최소화시키기 위해서 시술 후에 후처치를 잘하고 이런 부분이 잘 이루어져야 안전한 시술을 할 수 있고 또 환자들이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홈 디바이스로 나오는 애들이 있는데 홈 디바이스 애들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의료기기의 에너지의 한 평균 30분의 1에서 한 100분의 1 정도 에너지량을 줄여서 사용을 해요. 그러면 30분의 1이니까 30번을 하면 병원에서 한 번 치료한 거 효과 같으냐? 사실 거기에 대해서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런 부분에 대한 연구가 사실은 많이 되어 있지가 않아요. 사용하다가 문제점이 있거나 조금 문제성 피부에서 사용하고 싶어하는 환자들은 전문의 상담을 가지고 상담 후에 그런 기기 관리하는 것도 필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기기가 100% 안전하지 않다는 거, 그 부분은 인지를 하고 사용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나라에 한해서는 기능성 성분이 고시가 되어 있는 것이 들어있으면 기능성 화장품을 인증을 받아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사람마다 좀 예민 피부나 이런 경우에는 안 맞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게 기능성이든 일반 화장품이든 사용할 때 가렵거나 빨갰거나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피부과 전문의와 상담을 하고 사용하는 것이 좋고, 모든 것들이 100% 안전하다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적절하게 잘 사용하는 것이 필요하겠죠. 근데 이제 문신을 어떻게 했느냐에 따라서 문신을 제거할 때도 제거 방법이 조금 다르거나 제거할 때 반응도 다르거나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가지 염료를 가지고 똑같은 깊이에다가 집어넣었어요. 그러면 그 색깔에 맞는 그 색을 깨트릴 수 있는 그런 에너지를 방출하는 그런 기기들을 가지고 보통 레이저를 사용하는데, 그래서 깨주면 깨지겠죠. 그리고 일정한 깊이에 넣었으니까 일정한 위치에서 터지겠죠. 그러고 나서 우리 몸에서 림프를 통해서 그 깨진 염료들이 빠지게 되고 그런 문신이 제거가 되는데, 대개 이제 전문가들 문신 같은 경우는 예쁘게 하기 위해서 색을 많이 섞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눈으로 볼 땐 똑같은 색으로 보이지만 염료가 섞이면 한 파장의 레이저로 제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제거가 안 되고 남는 것들이 있겠죠. 그럼 그 남는 것들은 또 제거가 어렵고 하기 때문에 제거를 해도 자국이 남습니다. 100% 깨끗하게 나의 피부로 돌아가지가 않아요. 특히 여자들 아이라인 문신 많이 하는데 제거할 때 정말 아픕니다. 그리고 색이 섞였을 땐 잘 빠지지도 않고 나중에는 얼룩덜룩해져서 빠지기도 하고, 빼면 정상 피부가 될 것이냐, 정상 피부가 되는 경우에는 아주 많지가 않고 자국이 남아요. 그 문신 자국에 따른 흉터로 바뀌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생각을 해야 되고요. 이런 부분들을 감안하셔서 문신을 해야 되실 것인가 생각해보고 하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보습제는 피부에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보습이니까 물을 주는 게 아니라 방어막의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는 피부에 약간 문제가 많은 사람일수록 피부에 보습제 적절한 사용, 보습제 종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적절한 사용이 굉장히 필요하고요. 햇빛의 경우에도 굉장히 피부에 많은 유해한 영향들을 많이 미치기 때문에 햇빛 차단제, 사실은 보습제와 자외선 차단제는 피부과 의사들이 항상 강조를 하는 부분들이 하나예요. 피부 노화든 질환이든 이런 것들이 이제 산소랑 관련된 반응들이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어나는 반응들을 조금 줄여주려면 항산화제 이런 기능들이 있는 이런 보습제나 이제 화장품 같은 것들 사용하는 게 좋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슈퍼푸드라고 하는 게 항산화제가 많은 음식들이거든요. 항산화 기능이 많은 음식을 먹어주는 게 좀 도움이 되겠죠. 오늘 피부 건강에 대해서 여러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 내용을 통해서 여기 방송을 청취하신 모든 분들이 건강한 피부를 유지할 수 있는 이런 유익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